네, 정한 시간 되었습니다. 우리 묵도하심으로 화요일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에서 은혜와 사랑으로 꿈을 이루어가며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 정체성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십일조 드릴 수 있음이 기쁨이고 행복입니다. 가족과 지체들을 강건케 하시어 성실히 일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몸이 성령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게 하소서. 삶의 여정을 뒤돌아보니 기쁜 날도 많았고 혹독한 징계로 오늘의 저에게 믿음을 주셔서 감사로 순간순간 아버지를 배우며 의지하게 하심을 감사로 찬양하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늘 주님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주님을 늘 알아가게 하심 또한 감사합니다. 예물 드리셨습니다. 우리 신앙의 우리 인생의 구구절절한 우리의 사연들을 하나님 앞에 예물로 올려드립니다. 우리에게 감사할 제목을 주시고 또 믿음으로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이루실 선한 것들을 보게 하시며 또 기대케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귀한 하루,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풍성하게 알아가는 선물 같은 하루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늘 우리의 자리에서, 나의 자리에서, 각자의 자리에서 겸손하게 주를 신뢰하며 주님의 사랑 안에 뛰어 들어가 당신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 스스로 깨달아가는 귀한 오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구십칠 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오백구십칠 장입니다. 이전에 주님을 내가 몰라 영광의 주님을 비방했다. 지극한 은혜 내게 넘쳐 날 불러 주시니 고마워라. 나 받은 달란트 얼마런가 나 힘써 그것을 남기어서 갑절로 주님께 바치오면 충성된 종이라 상 주시리. 천하고 무능한 나에게도 귀중한 직분을 맡기셨다. 그 은혜 고맙고 고마워라. 이 생명 바쳐서 충성하리. 나 하는 일들이 하도 적어 큰 열매 눈앞에 안 베어도 주님께 죽도록 충성하면 생명의 면류관 얻으리라. 아멘. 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다니엘서 오 장 말씀입니다. 네, 다니엘 오 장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본 장에서도 또 희한한 일이 벌어집니다. 어, 이제 느부갓네살이 왕위에서 내려오고 어, 그의 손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벨사살이라는 어, 느부갓네살의 손자가 어, 이제 그 왕으로서 바벨론을 다스리고 예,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벨사살 왕이 그 나라는 잘 안 다스리고 뭘 하냐면 잔치를 벌려요. 매일같이 잔치 벌입니다. 예, 그러니까 향락을 즐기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어, 그 향락을 즐기는 게 좀 이렇게 어, 좀 건강한 게 아니었어요. 어, 그냥 사람들 모아놓고 이렇게 막 즐겁게 뭐 담소 나누고 뭐 이런 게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자기 자랑하는 예, 뭐 이러한 향락을 늘 즐겼던 사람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그날도 이렇게 막 향락을 즐기고 있는데 갑자기 흰 벽면에 손 하나가 툭 튀어나오더니 글씨를 씁니다. 메데베데 바사 예, 우르바신. 이, 이 글씨가 이렇게 딱 이 쓰여지거든요. 여러분 생각 한번 해보세요. 한참 우리 예배 드리고 있는데 이 흰 벽면에 갑자기 그냥 무슨 사람이 와서 글씨 쓰는 것도 아니고 손 하나가 그냥 갑자기 툭 튀어나와가지고 그냥 막, 막 글씨를 이렇게 막 쓴다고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공포스럽겠는가. 예. 근데 그 어, 메데메데 베데 우르바신이라는 뜻이 뭔 뜻이냐면 어, 세었다, 세었다, 저울에 달았다, 그랬더니 나뉘어졌다 라는 거죠. 예. 비록 이 벨사살이 그 하나 벨사살은 하나님을 믿지 않아요. <coughs> 심지어는 다니엘이 누군지도 몰라요. 예, 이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손을 통하여서 어, 그의 그 이제 이 어떤 그 이제 그걸 뭐라 그러죠? 음, 그 통치에 대하여서 하나님이 이렇게 물으시는 거죠. 예, 세어보신 겁니다. 하나님이 직접. 그리고서 어, 그 저울추에 달아봤는데 무게가 한량없이 가볍다라는 거죠. 그럼 한 일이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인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무엇 하시냐? 요 그 어, 위용을 떨치던 이 바벨론을 하나님께서 메대라는 나라에게 이 주시고, 어, 나, 이게 나누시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우리는 이제 페르시아라고 알고 있죠. 근데 성경에서는 바사라고 하거든요. 요 바사에게 또 요 어, 나라를 또 넘겨 주십니다. 예, 이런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통하여서 우리가 우리의 신앙에 우리의 삶에 교훈 삼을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지금 달아보고 계신다 라는 것입니다. 예, 우리의 삶은 한없이 가벼우면 안 돼요. 여러분, 그 거룩이라는 단어의 뜻 자체가 무겁다라는 뜻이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는 세상 풍조에 밀려 살면 안 됩니다. 예, 밀려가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늘 우리의 어, 그 무게추를, 삶의 무게추를 하나님에게다 딱 두어야 다, 두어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돼야 되는 거죠. 예, 예배가 우리의 삶의 어, 이 중심에 딱 있을 때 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예, 달아보셨을 때 어, 거룩하다, 경건하다 라고 칭찬받고, 그리고 이제 우리도 결국은 최후 심판대 앞에 서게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때 생명록과 행위록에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이 그 상급으로서 다 기록되어지는 어, 구원받은 자의 성도의 참된 삶을 예, 살아낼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본문 보시겠습니다. 벨사살 왕이 귀한 손님 천명을 불러서 큰 잔치를 베풀고 그 천명과 더불어 술을 마셨다.
벨사살 왕은 술을 마시면서 명령을 내려서 그의 아버지 느부갓네살 왕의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져온 금그릇과 은그릇을 가져오게 하였다. 왕과 귀한 손님과 왕비들과 궁궐의 모든 것으로 술을 마시게 찬송하였다.
예루살렘 성전에 있었던 이 기명들은 향락을 위하여, 인간들의 향락을 위하여 뭐 술 퍼마시라고 만들어 놓은 게 아닙니다. 근데 지금 이 벨사살이 뭐 하고 있어요? 예, 이걸로 그냥 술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예요. 우리 십 계명, 삼 계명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라고 하지 않습니까? 지금 난리 버거지도 아닙니다. 우리가 어저께 본문 <coughs> <coughs> 봤었잖아요. 느부갓네살이 교만해가지고 하나님께서 그를 칠 년 동안 어, 들에서 짐승같이 살게 합니다. 그 칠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느부갓네살이 무엇해요? 아, 결국 이게 하나님이셨네. 하나님. 네. 그리고 하나님 잘 이 믿던 그 다니엘을 높은 자리까지 올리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 보면 이제 어, 아버지 느부갓네살 왕이라고 하는데 정확하게는 손자예요. 손자. 네. 이 느부갓네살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 갑자기 그 이름이 생각 안 나는데 그 느부갓네살의 아들이 있었는데 이 아들이 또 정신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요 아들의 아들이죠. 그러니까 느부갓네살의 손자죠. 이게 지금 벨사살이거든요. 얘가 섭정을 했어요. 예. 그, 그러니까 이제 정식적인 왕은 아니었던 거죠. 예. 그런데 이 느부갓네살은 결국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왕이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니엘을 이렇게 어, 높였었고, 근데 요 벨사살은 이 하나님을 지금 어, 믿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다니엘도 폐위시킨 것 같아요. 예, 이렇죠. 그래서 어, 그리고 이 벨사살이라고 했을 때 이 벨사살, 이 벨이라, 벨이 뭐냐면 바벨론의 최고의 신 마르둑이에요. 예, 벨이. 그래서 벨사살하면 벨 신이시여 임금을 지키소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름에서부터 뭐예요? 예, 하나님을 이제 그냥 뭐 <coughs> 뒷방 그 어르신 취급하고 있는 거죠. 예, 그래가지고 그 그냥 막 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 다 불러 모아놓고 그 하나님의 그 기명을 가지고 이런 술잔치나 벌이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겠어요? 안, 아, 가만히 안 계시겠죠? 예. 우리는 지금 그 장면을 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하시는지에 대하여서 보고 있는 겁니다. 삼 절입니다. 오 장 삼 절입니다. 그래, 그, <coughs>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집 성전에서 가져온 은, 금그릇들을 꺼내서 왕과 귀한 손님들과 왕비들과, 원래 이게 이렇게 왕이 잔치를 베, 베풀잖아요. 그럼 이 자리에는 왕비들과 후궁들이 올 수가 없어요. 이거 에스, 에스더에서도 보잖아요. 이게 이렇게 그 에스더 때 왕 이름이 뭐죠?
어, 뭐 아닥사스다 왕인가? 막 이렇게 막 잔치 벌이는데 이 에스, 에스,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라고 해가지고 거기 연회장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그냥 막 승질 승질 막 내고 막 이런단 말이죠. 그래도 어, 에, 에스더를 이뻐하지 않았으면은 진짜 그냥 단칼에 죽었을 거예요. 예. 그리고 왕이 그 누구죠? 에스더 전에 왕비 오라고 했는데 또 안 오잖아 또. 예. 그래가지고 그냥 폐위당하지 않습니까? 예. 이게 왕비들과 후궁들을 이 잔치에 들였다라는 얘기는 그 자기의 어떠한 그 권력 있지 않습니까? 이걸 지금 자랑하는 거예요. 네. <coughs> 왕비들이 당시에 어, 왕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이렇게 상징적으로 어, 보여주는 자리였었거든요. 이렇습니다. 몇 절이죠? 네, 후궁들이 그것들, 그것으로 술을 마셨다.
그들은 술을 마시고서 금과 은과 동과 철과 나무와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였다.
그런데 바로 이거 하나님 모독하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갑자기 사람의 손이 나타나더니 촛대 앞에 있는 왕궁 석고벽 위에다가 글을 쓰기 시작하였다. 왕은 그 손가락이 글을 쓰는 것을 보고 있었다.
그러다가 왕의 얼굴빛이 창백해지더니 공포에 사로잡혀서 쩍다리에 힘을 잃고 무릎을 서로 부딪히며 떨었다.
왕은 큰 소리로 외쳐서 주술가들과 점성가들과 점성가들을 불러오게 하였다. 그들이 들어왔을 때에 그는 바벨론 지혜자들에게 말하였다. 누구든지 글자를 읽고서 그 뜻을 나에게 알려주는 사람은 자색 옷을 입히고 금 목걸이를 목에 걸고, 이거 우리나라로 따지면 총리 정도 되게 하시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왕의 그 다음 자리를 주겠다라는 얘기인 거죠. 주는 사람, 어, 이 나라에서 셋째 가는, 여기서 셋째 가는 통치자가 뭔 의미냐면 첫째는 당연히 왕입니다. 그리고 둘째 자리가 누구냐면 태후예요. 왕의 엄마. 예. 그리고 세 번째 자리가 이제 우리나라로 따지면 이제 총리가 되는 거죠. 왕 다음으로 제일 정치적으로 높은 자리를 얘기를 합니다. 삼겠다.
왕궁 지혜자들이 모두 나왔으나 아무도 그 글자를 읽는 사람이 없었고 그 뜻을 왕에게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다.
벨세살 왕은 크게 낙심하여 얼굴빛이 변하였고 손님들도 당황하였다.
왕과 귀한 손님들이 큰 소리를 쳐서 왕의 어머니가 있는 방으로 들어왔다. 왕의 어머니가 왕에게 말하였다. 임금님, 임금님의 말씀은 비밀이라. 임금님은 너무 경건하여 얼굴에 근심을 떨쳐버리시기 바랍니다.
임금님의 나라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을 받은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임금님의 아버지 때에 명철과 총명과 신들의 지혜와 같은 지혜를 가진 사람, 사람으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임금님의 아버지 느부갓네살 왕께서는 그 사람을 마술사들과 주술가들과 점성사들과 점성가들의 우두머리로 세우셨습니다.
그의 이름은 다니엘입니다. 그에게는 탁월한 정신과 지식과 꿈을 해몽하는 총명이 있어서 수수께끼도 풀었고 어려운 문제도 해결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그의 이름을 벨드사살이라고 붙였습니다. 이제 다니엘을 불러오십시오. 그러면 그가 그 글자를 풀어서 임금님께 알려드리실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이 벨사살 왕 때 다니엘도 이, 패, 이, 이 직위에서 물러나게 한 것 같습니다. 예. 자, 근데 우리에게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십이 절 보시니까 그에게는 탁월한 정신과 예, 지식과 꿈을 해몽하는 총명이 있어서, 예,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이거 탁월한 정신, 예, 탁월한 정신, 예, 이 탁월한 정신을 다른 말로 바꿔보면은요, 이게 뭐냐면 이게 맑은 정신이에요. 그래서 이 단순히 맑기만 한 게 아니라 이게 통찰력이 있는 거예요. 딱 보면 압니다. 이런 거죠. 예. 우리에게 이게 이렇게 맑은 정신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분별해야 될 거를 딱딱 분별하고 해야 될 것들을 하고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은 안 하는, 예. 이런 경건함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coughs> 다니엘 왕, 아, 다니엘이 왕 앞에 나오니 왕이 다니엘에게 물었다. 그대가 바로 나의 부왕께서 유다에서 데려온 유다 포로 가운데 하나인 그 다니엘이란 사람이요?
나는 그대의 이름을 들었소. 그대에게는 신들의 영이 있고 명철과 총명과 탁월한 지혜가 있다고 들었소.
내가 지혜자들과 주술가들을 이리로 불러와서 이 글자를 읽고서 내 앞에서 그 뜻을 알아내라고 하였으나 그들이 이 글자의 뜻을 나에게 풀이하여 주지 못하였소.
나는 그대가 글자를 해석할 수 있고 어려운 문제도 풀 수 있다고 들었소. 지금 그대가 이 글자를 읽고 나에게 뜻을 풀이하여 주면 그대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목에 금목걸이를 걸어주고 이 나라에서 첫째가 되도록 하겠소.
다니엘 왕이 앞에서 아뢰었다. 임금님이 주시겠다는 선물을 거두시고 임금님이 내리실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시기 바랍니다. 그럴지라도 저는 이 글자를 읽고서 그 뜻을 풀이하여 임금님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임금님, 다니엘이 임금님의 아버지 나라와 큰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큰 권세를 주셨으므로 민족과 언어가 다른 뭇 백성들이 그 앞에서 떨면서 무서워했으며 부친께서는 마음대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마음대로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마음대로 사람을 높이기도 하고 마음대로 사람을 낮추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부친께서는 마음이 높아지고 생각이 교만해져서 교만하게 행동을 하시다가 왕에서 쫓겨나시고 명예를 잃으신 일이 있었습니다.
이게 지금 이 메, 어, 메대입니다. 이게 지금 세보다, 세다. 하나님이 계속 셌단 얘기죠. 느부갓네살도 셌는데 벨세살이라고 안 세시겠습니까? 그죠? <coughs> 사람 사는 세상에서 <coughs> 쫓겨나시더니 그의 마음은 들짐승처럼 되셨고 들나귀와 함께 사셨으며 소처럼 풀을 뜯으셨으며 몸은 하늘에서 내리는 이슬로 젖으셨습니다. 그때 비로소 부친께서는 가장 높으신 하나님이 인간의 나라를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사람을 그 자리에 세우시는 줄을 깨닫게 되셨습니다.
느부갓네살의 아드님이신 벨드사살 임금님은 이 모든 것을 아시면서 마음을 부친께 낮추지 않으시고
하늘의 임금님이시요 주님이신 <coughs> 분을 거역하시고 스스로를 높이시며 하나님의 성전에 있던 그릇들을 가져오게 하셔서 임금님과 귀한 손님들과 왕비들과 후궁들이 그것으로 술을 마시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임금님은 보거나 듣거나 알지도 못하는 금, 은, 동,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면서도 임금님의 호흡과 모든 길을 주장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불을 보내셔서 이 글을 쓰게 하신 것입니다.
기록된 글자는 바로 메네, 메네, 이게 세다, 세다입니다. 데겔은 계산하다고요. 저울에 달아보다, 바르신이면은 나누다라는 겁니다. 바르신입니다.
이, 그, 이 글자를 해석하면 이러합니다. 메대는 하나님이 이미 임금님의 나라 시대를 계산하셔서 그것이 끝나게 하셨다는 것이고,
데겔은 임금님이 저울에 달리셨는데 무게가 부족함이 드러났다는 것이고,
바르신은 임금의 왕국이 둘로 나눠서 메대와 페르시아 사람에게 넘겨졌다는 뜻입니다.
네. <clears throat> 이게 무게가 무게가 부족함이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말씀드렸죠? 거룩함, 경건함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거룩함, 경건함은 무엇이냐? 아까 몇 절이죠? 이십일 절 보면 하나 어, 느부갓네살이 깨달은 거 있잖아요. 예, 그거, 그게 거룩이고 그게 경건이란 말이에요. 예, 하나님의 어, 그 주권을 인정하고 어, 그분의 통치를 받는 것, 예, 거룩과 경건인데 벨세살은 그렇지 않았죠. 오히려 무엇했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했습니다. <clears throat> 벨사살이 곧 명령을 내려서 다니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그의 목에 금 목걸이를 걸어 주었으며 그를 나라에서 셋째 가는 통치자로 삼았다.
바로 그날 밤에 바빌로니아 왕 벨사살 왕을 살해하려고.
<clears throat> 같이 읽겠습니다. 메대 사람 다리우스가 그 나라를 차지하였다. 다리우스의 나이는 예순두 살이었다. 아멘. 예, 요 이제 다리우스가 이제 어, 개역 개정판 성경으로 다리오가 예, 되는 거죠. 이렇습니다. 그래서 어, 바벨론은 딱 끝나요. 예, 삼 대 만에 딱 끝납니다. 예, 그 강력했던 나라가. 그리고 이제 메대 파사로 이렇게 넘어가게 예, 되어지죠. 어, 오늘 <clears throat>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하나님의 이름에 대하여서 우리가 어, 깊이 이 묵상하는 하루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분의 이름에 걸맞는 그분께서 부르신 어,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오늘도 어, 살아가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도 왕 이름이 아하수에로.
<clears throat> 아, 그래요. 뭐 우리나라 대통령 이름도 아닌데 뭐 그거 뭐 자세하게 알아서 뭐 하겠습니까? 뭐. 예. 그렇답니다. 아하수에로래요. 예. <clears throat> 오늘이 화요일이죠. 사업장 직장인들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하고 예, 마치겠습니다. 우리 은혜사 김삼래 권사님 어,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보조개 나라 이세진 성도님, 일원사 정도원 성도님, 제이알어학원 류혜경 집사님, 새삼돌봄센터 우리 김선희 사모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오늘도 직장으로 출근하시는 모든 분들, 어, 오늘부터 영하로 떨어졌는데 어, 하나님의 온기 속에서 이 주어진 삶의 터전에서 땀 흘려 일함으로 통하여 얻은 그 소산으로 어, 감사하고 기뻐하고 또 어, 만족하고 자족할 수 있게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